안녕하세요, 탐정입니다. 최근 한국 남성과 일본 여성의 결혼이 급증하고 있다는 뉴스를 접했습니다. 이러한 현상 뒤에는 결혼정보업체들이 조건만 따지는 영상들을 쏟아내며 무조건 일본 여자만이 답이다라는 식의 판타지를 심어준 영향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결혼정보회사는 남녀를 매칭해주는 것으로 그들의 역할이 끝납니다. 그들은 결혼 생활의 과정과 이혼의 고통스러운 현실을 지켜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탐정들은 다릅니다. 혼전조사부터 외도조사, 그리고 이혼의 마무리까지 되는 모든 과정을 지켜보는 입장에서 결혼이라는 것은 무조건적인 조건이 우선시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십 대 시절에 일본인 여성과 교제해봤던 경험이 있고 탐정으로서 한일 커플의 혼전조사와 부부의 외도조사도 수없이 경험해봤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하건대 일본인 여성에게 무조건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먼저 장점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실제로 결혼 후 나타나는 가장 큰 장점은 흔히들 말하는 지랄 스펙트럼이 한국 여성들에 비해 낮은 것은 사실입니다. 남자들이 사회생활을 하며 받는 스트레스와 여성들이 육아를 병행하며 받는 스트레스가 겹치게 되면 부부간의 갈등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때 한쪽이 감정을 조금 누그러뜨리면 갈등이 완화될 수 있는데 일본 여성과 결혼한 남성들에게 표본을 수집했을 때 이것이 가장 큰 장점으로 꼽혔습니다. 일본 사회는 전통적으로 본심인 혼네와 겉모습인 다테마에를 구분하는 문화가 강해 개인의 강점을 그대로 표출하는 것보다는 관계의 평화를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배경이 부부싸움에서 감정싸움으로 번지는 것을 막아주는 완충제 역할을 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 또한 모든 일본 여성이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이처럼 장점만 존재할 수는 없습니다. 국제결혼의 큰 문제점은 한국 여성들이 서구권 남성과 결혼하고 이혼하는 사유와 매우 비슷합니다. 남편을 따라 낯선 타국에 가서 살다 보면 외로움도 많이 겪고 향수병도 앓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남편과의 관계가 소홀해지면 우울증을 겪을 수도 있죠. 다른 나라에 심적으로 정착하지 못하면 오랜 결혼 생활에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배우자가 혼자 해결해주기 쉽지 않습니다. 남성 또한 가장으로서 생계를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밤낮 없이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벌이가 쉽지 않은 환경이 많은 만큼 남성에게 부담되는 가장의 무게는 더 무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탐정으로서 조사해본 바에 따르면 이러한 외로움과 향수병이 심해져 배우자가 인터넷 커뮤니티나 현지 동포사회를 통해 위안을 찾으려다가 외도로 이어지는 경우도 적지 않게 목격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행했던 한 사건에서는 한국에 정착한 일본인 여성이 외로움과 향수병 때문에 일본에 있는 친정집을 자주 방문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부모님을 뵙고 싶어하는 마음이라 생각했지만 횟수가 점점 늘어나는 것을 의아하게 여긴 남편이 감시 추적 조사를 의뢰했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 여성은 일본에 있는 친정집에 들르지 않고 호스트바에 빠져 업소 남성을 만나기 위해 자주 일본에 갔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괜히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호스트바 산업이 활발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일본 여성 또한 외도나 불륜 비율이 낮은 편은 아닙니다. 저의 의뢰 경험과 여러 통계 자료를 살펴보면 일본 여성 기혼자의 외도 비율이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한국의 일반적인 통계치보다 높은 수치이기도 합니다.
또한 일본은 한국과 다르게 현대사회에 간통죄가 존재했던 적이 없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이미 간통죄를 폐지했기에 외도나 불륜에 대해 한국보다 가볍게 생각하는 경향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저 또한 이십 대 시절에 일본인 여성과 교제했을 때를 생각해보면 처음에는 장점이 많아 보였지만 깊게 들여다보면 문화적 차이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나라 여성들과의 교제 경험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중국 여성과 교제했을 때는 조선족과 한족의 차이가 뚜렷했는데 한족은 공주님을 모시듯 정말 피곤하게 살아야 하는 단점이 있고 조선족 여성은 생활력이 매우 강한 반면 성격이 너무 드센 경향이 있었습니다. 몽골 여성은 생활력도 강하고 지랄 스펙트럼도 낮았지만 화를 참는 한계점이 한국, 일본, 중국 여성보다 높긴 해도 그 선을 넘어버리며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빠르게 직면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인종과 국가를 경험하며 느낀 것은 무엇이든 장점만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는 것입니다. 실제 대부분의 한국 여성들을 보면 결혼 상대를 볼 때 그 사람의 현재 자산보다 미래 가능성을 보려는 사람이 많지 돈만 보는 여성들의 비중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단지 결혼정보회사나 일부 미디어에서 말하는 조건만을 결혼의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는 것은 매우 위험한 발상입니다. 결혼의 정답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에게 가장 잘 맞는 상대를 찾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명심해야 할 것은 무엇보다 부모님이나 주변에 등 떠밀려 결혼하지만 않으면 절반은 성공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탐정의 시선이었습니다.